안녕하십니까. 안산 태백빌라티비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여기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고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쓰리룸 대형 평수를 소개할까 합니다. 일단 지도 보실게요. 오늘 소개하는 위치 빌라고요. 호동초등학교까지 도보 십 분 소요됩니다. 중학교는 성호중학교예요. 도보 구 분 소요되고요. 버스 정류장, 버스 정류장은 도보 일 분 걸리고 하늘 어린이집 건너편 정류장, 정류장. 버스 정, 버스 노선은 칠십일 번 다니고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 잠깐 보고 가실게요. 총 세대수 여덟 세대, 총 층수 오 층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 발급 날짜 시월 십일이에요. 전유 부분, 내 호실에 대한 총 면적인데요. 칠십팔 점 공육, 상당히 큰 쓰리룸입니다. 이것도 역시 발급 날짜 시월 십일이고요. 동영상 보도록 할게요. 현관부터 보실게요. 총 신발장 두 칸이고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좌측은 거실, 우측은 주방인데 일자형 구조예요. 그래서 정말 시원한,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소파도 엄청 크죠? 그런데도 자리가 남습니다. 거실 옆 다용도실을 보실 텐데 거실 옆 다용도실도 폭이랑 길이가 상당히 크고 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쓰리룸 중에 거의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사이즈가 큰 빌라고요. 이제 작은 방을 보실 텐데 작은 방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래요. 방이 세 개가 다 큽니다. 이제 여기 주방인데 주방을 보시면은 원래 여기 냉장고 자리인데 냉장고 두 대를 놓으신다고 여기다가 이제 방향을 바꾸셨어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싱크대는 기역자 싱크대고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드럼 세탁기를 놔도 충분히 양옆에 공간이 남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데 실질적으로 그냥 거의 안방 세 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도 크고 주방도 크고. 저희 안산 태백빌라 물건 다양하게 많습니다. 그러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 잠깐 보고 가시는데 안방에도 부부욕실이 설치되어 있고요. 부부욕실도 샤워가 충분히 가능한 공간입니다. 이상 태백빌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